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지오매트리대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찍는 거라 목소리가 쉬었는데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때 3단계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안 했는데요. 아니구나. 3단계 하다가 마쳤는데요. 오늘은 3단계를 깨보겠습니다. 지금 목소리가 완전 쉬어서 제 목소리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아마도 내일 아니면 12시 이후에 목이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듯이 <coughs> 하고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어렵네요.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오매트리대쉬 처음 하는 거라 잘 못해요, 이걸. 다음 휴대폰 마크는 찍으려고 생각하는데요. 잘 될거나 모르겠지만. 저 휴대폰 마크는 사놨어요. 옛날에 휴대폰 마크 인기가 많았잖아요. 지금은 인기가 다 떨어져서 하는 사람 별로 없지만 아무래도 찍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죽을 때 다 된 것 같네요. 어디서 죽었죠, 제가? 아! 97% 똑같이 죽었네요. 왜 저기서 죽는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아! 이건 제대로 집중을 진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저 이걸 처음 하는 거라서 제대로 못합니다. 그렇다고 못한다고 뭐라고 욕하지 마시고 그냥 보십시오.
제가 연습을 안 해서 2화 찍기 전에, 그래서 1화랑 실력이 비슷할 거예요. 이 정도면 처음 하는 것처럼 생각보다 못하는 건가? 잘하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해봅시다. 잘하기를 바라는데요. 이번 제발 깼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대표님 죽을 것 같은데. 100% 죽을, 100% 죽을. 목소리가 좋아서. 깼네. 우와, 이상한 문어 대가리 같은 걸 얻었다. 우와, 비행기를 얻었다. 일단은 문어 대가리를 뺄까요? 아니, 이거 끼워요, 그냥. 더 좋아 보이니까. 그 다음에 4단계를 깹시다. 5단계는 그냥 심심해서 하나 깨놨어요. 학원에, 제가 합기도를 했거든요. 학교를 갔다 왔어요. 그때 그냥 차 탈 때는 할 게 없거든요. 그때 심심해서 하나 깨놨어요. 그렇습니다. 5단계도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처음에도 어려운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거 4단계부터 미리 깨놓으려 했는데 학교에서 다 해서 어려워서 그냥 5단계 깨고 그냥 말았어요. 아닌가? 시간이 없어서 안 깬 건가? 잘 모르겠고요, 거기까지는. 그냥 하면 되죠, 뭐.
아, 망했다. 아마도 저기서 뛰면 안 될 것 같네요. 아래로 내려가는 거지 우리가 떼서 두 번째는 못 뛰게 된 것 같아요. 이번 제대로 합시다. 벌써 한 7분, 6분 정도 찍은 것 같아요. 뒤로 가는 게 좀 어지러워서 잘 못 깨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어지럽네. 설마 여기 검은 거, 아. 이게 정식판 한 15단계, 14단계인가? 16단계인가? 일단은 제가 아는 대로는 15단계, 16단계 정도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쯤은 한 7분 30초쯤 된 것 같네요. 이제 영상 마칠 때가 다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휴대폰 영상 찍으니까 컴퓨터를 올리는 것보다 안 긴장하고 좋네요. 컴퓨터를 올리면 좀 컴퓨터가 렉 때문에 엄청 걸리거든요. 휴대폰은 꽤 괜찮네요. 아! 아마도 이번에 3, 4단계 깨고 끝날 것 같네요. 아, 집중을 해. 이번엔 제대로 집중하고 해봅시다. 신기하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잘 되는 것 같고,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말하다 보니까 다 깨져 있었어요. 그때 2단계도 그렇고. 그래도 제대로 해봅시다. 그래도 집중을 해서. 아, 그때 제가 요즘에 넥슨 게임을 마크 찍는 건데 넥슨 게임을 영상 찍으려 하거든요.
어제 버퍼를 찍었는데 좀 지는 게 많이 나와서 안 올렸고요. 그래서 제가 아직 버퍼를 잘하지 못해요. 그래서 올리면 욕도 먹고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안 올렸습니다. 잠깐만. 아까 이상한 걸 본 것 같았는데. 그래, 여기. 여기 이상한 게 있네요. 그냥 떨어지면 떨어져도 안 되네요. 그냥 합시다. 이분은 10분 이상을 찍을 것 같아요. 지금 10분이 된 것 같아서 이것만 깨고 3편을 올리겠습니다. 아마도 이것만 여기서 죽으면 2편 영상을 끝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아, 집중. 아! 아, 마지막. 이게 진짜 마지막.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까 6, 7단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래. 제가 7단계를 해봤거든요. 어렵더라고요. 엄청. 아, 그리고 이게 진짜 마지막. 벌써 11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 집중. 다음엔 지금 제가 1번 화질로 하고 있어서 이게 화질 꿀이에요. 렉도 많이 먹고. 그래서 다음에는 고화질로 찍으려고 합니다. 아! 이게 진짜 마지막. 이게 진짜 마지막. 이번에 제가 분명히 깹니다. 10%를 깹니다. 말 안 하고 제대로 해봅시다. 51%까지 갔다 왔다는데요. 51%라도 깨봅시다.
모임? 잠시만요. 여기서 막힌단 말이에요. 아, 여기서 어떻게 깨는 거야? 못 깨겠어요. 아, 그냥 여기까지만 합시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아까 그거 크리퍼인가? 아, 네, 여기까지 끝까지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